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 이호연 씨는 오늘도 늦잠을 잡니다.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침이라 제가 좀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침 메뉴를 사러 갈게요. 아침 메뉴. 여기 편의점이 하나 생겼는데 여기가 진짜 맛집이에요, 맛집.
오늘도 호연 씨는 옆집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주는 친절한 이웃이 됩니다.
저는 웬만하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저희 집이 층수가 낮기 때문에 이렇게 걸으려고 하거든요. 오늘 아침은 제가 살을 쪄야 되기 때문에 거대하게 먹고 싶네요. 올라갈 때는 무조건 엘리베이터를 타야 돼요. 내려갈 때는 쉽게 내려갈 수 있어도 올라가는 건 멸치 새끼들이 힘들기 때문에 무조건 엘리베이터 타야 됩니다. 이렇게 두고 아침은 좀 푸짐하게 라면 하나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이 끓는 동안 집구경을 시켜준다는 깨박씨.
어... 오케이, 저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문부터. 저희 집 현관입니다. 최근에 제가 원래 진짜로 버릇이 뭐였냐면 일 년에 신발 한 개 이렇게 살고 검정고무신 마냥 다녔는데, 근데 요새는 선물도 받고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저희 집 거실입니다.
시계는 빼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제가 맨날 자는 곳 안방입니다. 이 안방인데 이렇게 내추럴하게 정리정돈 안 된 모습. 네. 이 칸초 같은 경우는 지금 하루에 한 알씩 먹고 있습니다. 꾸준히 에너지 칼로리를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잘생긴 면상을 비춰줄 거울입니다. 이거 아침에 샤워하고 딱 거울을 봤을 때 아, 나쁘진 않구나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기 뭐 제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없어 보여도 은근 많아요. 많은데 제가 뭐 차려입지도 못하고 어떻게 입어야 될지도 몰라가지고. 여기가 제가 맨날 방송하는 방송실인데 이렇게 좀 아담하게 돼 있고, 그래도 혼자서 방송하기에는 진짜 아예 무리는 없는데, 에어컨이 이게 원래는 이동식 에어컨이 처음에 있었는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안 돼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세 개, 이 천진반 에어컨이라 그러죠. 이게 세 개 딱 구멍 뚫어서 하는 건데 상당히 쓰레기 같고, 이게 왜냐면 나오다가 안 나오고 해서 지금 여름인데 방송할 때 아주 죽을 맛입니다. 너무 덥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달라고 말했어요. 왜냐면 제가 고일 때였나 이때였나 그때부터 폐쇄공포증이 살짝 있었는데, 왜냐면 납땜할 때 맨날 그 완전 폐쇄된 공간에서만 하다 보니까 답답해가지고. 아, 이것도 팬분들이 다 해준 건데 참, 이게 제가 작년 시상식 때
일 년 만에 달라진 얼굴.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 깨박씨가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데.
해외를 갔을 때 아, 전설의 깨순이 분들이 이렇게 뭐 바리바리 싸들고 선물을 해주거나 그럽니다. 정말 감사해하고 있고, 복귀하면 또 열심히 해야죠. 예. 이따가 좀 아, 아, 뭐야, 아우, 이거 오줌 지린 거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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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겹게 아침 식사를 끝낸 깨박씨.
원래는 매니저님이 집 청소라던가 빨래 다 해주시고 하는데 지금 제가 십백수시기 때문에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거지 해달라고 하면 나 등치가 크기 때문에 쳐맞을 수도 있어요. 제가. 아이고야, 오지게 드셨네. 뭐야.
설거지를 끝낸 깨박씨는 멸치 같은 몸을 이끌고 식탁까지 닦습니다.
아 맞다, 약도 먹어야 되는구나. 약. 제가 약을 한 달치인가 받아왔는데 면역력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다고 너무 약에 의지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거의 삼 일에 한 번 정도 먹는데 요 근래는 진짜 거의 생각해보면 오 일 넘었던 것 같네, 약 먹은 지. 그러면 일단 아까 라면 국물 흘렸기 때문에 바지에다가 또 중요 부위에 흘렸네요, 하필. 바지 좀 대충 체인지하고 제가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청소.
그런데 시작한 지 삼 분 만에 청소를 끝내버린다.
이 저 같은 경우는 이 청소기 돌리는 것도 운동인 게 힘들어요, 사실. 그리고 이 체중계 얼마 전에 산 건데 제가 사월 달에 너무 아파가지고 사십팔 킬로그램까지 가는, 저도 충격을 받았지만 팬분들도 많이 경악을 금치 못해가지고 또 쟀을 때 오십일인가 오십일 점 이가 나왔는데 오 킬로그램 찌면은 별풍선 십만 개를 주신다 해서 팬분들이 감사하게도 중간 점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건멸치에서 이제 건자 빼고 그냥 멸치 새끼 정도로. 어이구야, 오십오 점 사 거의 왔습니다. 솔직히 이제 점심시간이고 배도 고프기 때문에 샤워 한번 때린 다음에 나가보도록 하죠.
오랜만에 외출을 위해 웬일로 머리도 감고 세수, 면도까지 한다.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근데 오랜만에 쉴 때 친구들 보면서 같이 밥 한 끼 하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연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화를 안 받네. 아.
여보세요?
밥 먹자.
어딘데?
나 서울. 너 어딘데?
나 춘천이야. 지금 나한테 잘못, 전화 잘못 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술 먹었어?
안 먹었어.
어디 아파?
아니, 어디 안 아파. 알겠어, 연락할게. 어, 뭐해? 용건만 딱 말할게. 밥 먹자.
어디, 언제, 어디서?
언제 어디서 육하원칙으로 말할, 말할게. 지금 당장 흑석동에서 나와 함께 카레.
아, 나 지금 그건데, 일하는 중인데.
하! 아씨, 존나 바쁜 척 다들. 알겠어.
화장실에 간 깨박씨가 나오질 않습니다.
진짜 먹을 사람 하나도 없냐. 아유. 아유.
결국 늘 그랬듯이 혼자 밥을 먹으러 나옵니다.
맨날 제가 가는 단골 가게가 있거든요, 진짜로. 그 음식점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깨박이를 알아보는 시민이 사진 요청을 하는데
감사합니다. 저 혹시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밥 드실래요? 배가 고파서.
저 남자랑 밥 안 먹어요.
네?
남자랑 밥 안 먹어요.
아, 예.
아유 씨발 세상. 제가 맨날 쉴 때마다 이 골목 무조건 오거든. 쉬는 날마다. 평소에 머리 이렇게 이쑤시개 머리인데 이, 이쑤시개 컷을 좀 더 빗으로 올려주고 다듬어준 여기 미용실 두 군데 애용하고 있습니다. 흑석동에서 왼쪽 left right. 어, 여기입니다. 제가 맨날 자주 이용하는.
드디어 깨박씨의 단골 가게에 도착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자주 먹는 게 버섯구이 카레 먹어요. 버섯구이. 제가 단골을 인증하기 위해서 사장님한테 맨날 먹었던 거 주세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장님, 저 맨날 먹었던 거 주세요.
네. 어떤 건데요?
아, 네, 버섯구이 카레 주시면 됩니다.
버섯구이?
네네네.
아, 네.
평소에 제가 자주 먹는 게 바로 버섯 카레입니다. 상당히 푸짐하게 나오고 뭔가 조금 매우, 매운맛도 나는데 그래서 좀 매콤해요. 매콤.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계산하고 나가도록 하죠. 예. 쿠폰 했던 거 맨날 했던 걸로 해주세요.
있었어요? 응. 응.
보셨죠? 바로 아니다.
이름이?
네?
이름.
단골 가게라고 생각한 건 깨박이 혼자였나 보다.
또 올게요, 사장님. 예. 일단 그리고 지금 어이구야, 상당히 소프라노 지금. 지금 제가 어딜 가고 있냐면 코인 노래방. 평소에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듣는 것도 좋아하고. 예. 혼자 다니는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눈치도 안 보이고. 제가 친구가 없어서 혼자 다니는 건 절대 아닙니다. 요 근래는 솔직히 제가 술의 힘을 많이 의지해가지고 살고 있는데 오늘도 솔직히 말하면 취하고 싶어요. 첫 곡 취하고 싶다로 가도록 할게요.
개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첫 곡, 황인욱의 취하고 싶다다.
처음처럼 좋았던 그날 참 이슬 같던 너 비우고 싶다 네 앞에 그 술잔을 너의 귀한 생각을 나 오늘 집에 가기 싫다. 모두의 축제 서로 변하지 않는 것이 숙제. 소리 못 지른 사람 오늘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설레 강강 설레 설레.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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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피언.
비록 같이 노래방 올 친구는 없지만 깨박씨는 외롭지 않다.
뭔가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 저는 이렇게 노래 그리고 춤추는 거, 이게 스트레스가 많이 잘 풀리더라고요. 장을 보러 갈 겁니다. 흑석동에 시장이 있는데 말했듯이 장을 야무지게 보고 이걸로 한 삼, 사 일 정도 근근히 버텨야 돼요. 여기서부터 시장 입구입니다. 시장 입구.
과일도 상당히 많네. 과일이 아니고 채소. 오이는 채소죠, 채소 여러분. 아, 이거 소통이 안 되는구나, 유튜브라. 자, 아프리카 충이라 아직까지 전화가 오네요. 아, 아까 그 친구인데.
아니, 오늘 술 한잔 해야지. 찐따들 불러. 어, 왜?
찐따들 부르라고?
응.
됐고, 나 이제 시장에서 장 봐야 되니까 꺼져줘.
술, 술 안 먹어? 내 전화하고
술 먹으면 너 또 때릴 거 아니야.
아이, 한잔 해야지, 미친 새끼야. 씨발, 입질 왔잖아, 입질. 너 때문에 네가 낚시해갖고.
뭐 입질이야 내가.
미끼를 왜 던졌어, 개새끼야.
알겠어, 내가 연락할게. 꺼져. 나 장 봐야 돼. 나 반찬 사가야 돼, 반찬. 이 친구랑도 사실 한 솔직히 말하면 삼 개월 만에 연락한 친구예요. 대학교 친구인데 진짜 대학교 친구밖에 없어가지고 중고등학교 땐 맞기 바빠가지고 친구라는 게 그런 개념이 없었습니다. 오, 먹을 게 많네요 여기는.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은지 즐겁게 반찬을 고릅니다.
그냥 시장 본 다음에 집 가려고 했는데 젊음의 거리 대학교 저희 바로 앞에 중앙대로 왔습니다. 잠깐 젊음을 느끼러 왔는데 고추밭이네요. 올해 먹었기 때문에 멀치 새끼라. 여기서 오늘 뭐야, 제가 방송을 여러분들 이런저런 이유 뭐로 쉬고 있는데 지금 아마 이 편이 올라가려면 제가 방송을 복귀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최대한 빨리 회복해가지고 멘탈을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꼭 보답해드리고 찾아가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유튜브 만약에 컨텐츠 깨박아 너가 이거 뭐 했으면 재밌을 것 같아 하면은 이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매니저님이랑 검토하고 이거 하면 괜찮겠다 싶은 거 있으면 그분한테도 문상을 드리고, 하여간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방송 쉬었을 때 휴방했을 때 맨날 제가 이러고 살거든요. 진짜로 제 일상인데 뭐 재미없을 거예요 아마. 재미없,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이고, 하여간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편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돌아올게요. 깨비였어요.